당신의 헬스장이 곧 망한다는 세 가지 절대적 신호. 제1장 프롤로그. 침몰하는 배 안의 사람들. 여러분, 지금 다니고 계신 헬스장의 분위기가 평소와 조금 다르다고 느껴진 적 없으신가요? 조명 하나가 나갔는데 일주일째 갈지 않고 있다거나, 항상 친절하던 실장님의 표정이 유독 어둡다거나, 혹은 매달 하던 정기 이벤트가 갑자기 중단되었나요? 우리는 흔히 헬스장이 망하는 이유를 주변에 더 큰 센터가 생겨서 혹은 경기가 안 좋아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흥망성쇠를 연구해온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회사는 외부의 충격 때문이 아니라 내부의 균열 때문에 망한다. 오늘 우리는 망하는 회사의 특징을 피트니스 산업에 그대로 대입해보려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운영하는 센터나 다니고 있는 센터에서 지금부터 말할 세 가지 징후가 포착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완전한 침몰을 앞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헬스장 잔혹사의 실체를 파헤쳐 봅니다. 제2장 첫 번째 징후, 예견된 사고와 경영진의 남탓. 망하는 헬스장의 첫 번째 특징은 사고를 대하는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사고란 기구 파손 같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고객의 대량 환불 사태, 임금 체불 논란, 혹은 인근 경쟁 업체의 파격적인 가격 공세 같은 거대한 파도를 말합니다. 위기는 모든 헬스장에 찾아옵니다. 하지만 망하는 곳의 관장과 관리자들은 공통된 반응을 보입니다. 바로 책임 회피와 남탓입니다. 요즘 애들이 끈기가 없어서 트레이너들이 자꾸 그만두네. 건물주가 임대료를 너무 올려서 문제야. 유튜브 때문에 사람들이 PT를 안 받아. 이들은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만 찾습니다. 경영진이 서로 손가락질하며 네가 마케팅을 못해서 그렇다, 네가 관리를 안 해서 그렇다라고 싸우는 동안 배의 구멍은 더 커집니다. 진짜 위험한 신호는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덮으려 할 때 발생합니다. 회원의 정당한 환불 요구를 이런저런 핑계로 미루고 직원들에게 누가 물어보면 잘 돌아가고 있다고 해라고 입단속을 시킵니다. 조직 문화가 투명성을 잃고 반박과 변명으로 점철되는 순간 그 헬스장의 생명력은 끝난 것입니다. 반면 소리를 지르고 싸우더라도 누군가 이건 내 책임이다, 내가 해결하겠다라고 나서서 발로 뛰고 있다면 그곳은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센터는 지금 누구의 탓을 하고 있습니까? 제3장 두 번째 징후 마이너스 돈의 흐름을 아는 자들의 탈출. 회사가 망할 때 가장 먼저 짐을 싸는 사람은 사장이 아닙니다. 바로 돈의 냄새를 맡는 사람들입니다. 일반 회사의 재무팀과 자금팀이 있다면 헬스장에는 인포데스크 실장과 고참 트레이너가 있습니다. 헬스장 매출 구조를 정확히 아는 이들은 센터의 현금 유동성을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합니다. 특히 헬스장은 선결제 시스템입니다. 12개월 회원권, PT 30회권. 이 돈들은 사실 부채입니다.
미래에 제공해야 할 서비스를 미리 돈으로 받은 것이죠. 망하는 헬스장은 이 미래의 돈을 당겨서 현재 임대료와 인건비를 막는 데 씁니다. 소위 말하는 돌려막기입니다. 이 사실을 가장 먼저 눈치채는 직원이 갑자기 퇴사한다면? 혹은 수년간 센터의 안살림을 도맡았던 매니저가 이직을 준비한다면? 그것은 명확한 침몰 신호입니다. 자금 유동성에 문제가 생기면 트레이너들의 수수료 정산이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번 달에 카드사 입금이 늦어져서 며칠만 기다려줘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유능한 트레이너들은 즉시 떠납니다. 정보의 비대칭성 속에서 가장 고급 정보를 가진 자들의 움직임을 주시하십시오. 핵심 인재가 집단으로 이탈하는 헬스장은 이미 내부적으로 파산한 상태나 다름없습니다. 제4장 세 번째 징후, 정체된 물, 변화 없는 보수성. 망하는 헬스장의 세 번째 특징은 역설적으로 너무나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실적이 떨어지고 회원이 줄어드는데 센터 내부에서는 아무런 변화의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경영학적으로 볼 때 위기의 순간에 가장 위험한 전략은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는 것입니다. 5년 전, 10년 전 방식대로 전단지만 돌리고 인스타그램에 똑같은 운동 영상만 올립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도입하거나 시설을 보수하거나 트레이너 교육을 강화하는 등의 투자가 실종됩니다. 경영진이 보수적인 마인드에 갇혀 예전엔 이렇게 해도 잘만 됐어라고 말하는 순간 그 헬스장은 시장의 변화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사라집니다. 잘 되는 헬스장은 위기 때 오히려 tipping point를 만듭니다. 새로운 GX 프로그램을 런칭하고 조명을 바꾸고 고객 관리 시스템 CRM을 최신형으로 교체하며 분위기를 쇄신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키기만 하다가 망하는 확률은 새로운 시도를 하다가 망할 확률보다 80% 이상 높습니다. 변화하지 않는 헬스장은 이미 고인물이며 고인물은 결국 썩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헬스장은 오늘 어제와 다른 무엇인가를 시도하고 있습니까? 제5장 심층 분석. 왜 피트니스 산업은 이토록 취약한가? 여기서 우리는 조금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유독 헬스장이라는 비즈니스는 이토록 위기에 취약할까요? 그 이유는 헬스장의 수익 구조가 신뢰, 자본 위에 세워진 사상 누각이기 때문입니다. 헬스장은 서비스가 제공되기 전에 대금을 모두 받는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이 결제하는 순간 사장님은 그 돈이 자신의 수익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 돈은 고객이 6개월, 1년 동안 시설을 이용할 권리를 담보로 한 채무입니다. 망하는 관장들은 이 채무를 자산으로 오해하고 명품차를 사고 무리하게 지점을 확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엘리트 트레이너들이 몰락한 근본적인 배경입니다. 재무적 개념이 없는 경영진이 운영하는 헬스장은 경기가 조금만 꺾여도 신규 유입이 줄어들고 환불 요청이 들어오는 순간 무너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영 미숙이 아니라 경영학적 재앙입니다.
제6장 대안과 생존 전략. 망하지 않는 헬스장을 구별하는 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헬스장을 선택해야 하고 사장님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영상 중반부에서 언급했듯 경영진의 마인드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투명한 소통. 문제가 생겼을 때 숨기지 않고 회원들에게 공지하며 해결책을 제시하는가? 지속적인 투자기구가 낡으면 바로 교체하고 트레이너들이 외부 세미나를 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가? 데이터 기반 경영. 회원의 재등록률, 이탈률, 순증가치를 정확한 숫자로 관리하고 있는가? 망하는 회사의 특징을 반대로 뒤집으면 성공하는 회사의 전략이 됩니다. 외부에서 유능한 매니저를 영입하고 자금의 흐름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시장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변화하는 센터는 불황에도 살아남습니다. 아니, 오히려 불황일수록 경쟁자들이 떨어져 나가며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제7장 에필로그. 당신의 결단이 필요할 때. 오늘 우리는 망하는 헬스장의 세 가지 절대적인 징후를 살펴보았습니다. 경영진의 남탓, 자금줄을 아는 직원들의 탈출, 그리고 변화 없는 안일함. 여러분이 직원이라면, 그리고 이런 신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포착된다면 냉정하게 판단하십시오. 이 배는 수리할 수 있는 단계인가? 아니면 빨리 구명보트를 타야 하는 단계인가? 사장님이라면 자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김 선생의 매출에만 의존하고 있는가? 아니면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가? 2026년에 피트니스 시장은 더욱 가혹해질 것입니다. 정보는 넘쳐나고 소비자는 영리해졌습니다. 이제 몸 좋은 청년들의 장사는 끝났습니다. 오직 진짜 경영을 하는 자만이 이 6조 원의 시장에서 살아남아 승리의 깃발을 꽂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운동 공간이, 여러분의 일터가 내일도 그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